자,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한번 독포션을 해볼 건데요. 오늘 한번 어, 독포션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떻게 하느냐. 일단 설정에 들어가셔서 써서 우리 여기 컴퓨터 모양 비디오 이렇게 시각 바꾸는 곳 맨 밑에 보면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영어로 되어 있는데 클래식으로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 한번 독포션 만들기로 했죠. 자, 일단 저는 이건 보여주시고 어디냐? 일단 일단 이건 재료는 제일 중요한 양조대, 양조대 그리고 네더 와트인데 발음 더럽게 어려운 발음 때문에 사마귀가 되어버렸습니다. 네더 거미는 그리고 물병, 그 핵심이 물병과 양조대죠. 자, 일단 첫 번째는 무엇을 하느냐. 일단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가 물병 넣어주시고 그리고 넣어주시면 기다려야 합니다. 될 동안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이 모드는, 아니, 모드가 아니죠? 모드, 모드가 아닙니다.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해서 컴퓨터를 같이 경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됐나? 아, 됐네요. 이상한 포션이 됐으면, 됐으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네더 와트를 넣고, 넣고 이제 이상한 포션이 되셨으면 거미 눈을 넣어주세요. 보시면 어, 그래. 자, 한번 제가 여기에다가 철블럭을 넣어보도록 하죠. 한번 어떠십니까? 어, 되나? 어, 됐다. 다시 보면 양주를 깐다. 안에 물병을 넣는다. 네더와트를 끼운다. 시간 기다린다. 평, 이상한 포션이 됐으면 거미눈을 넣는다. 기다린다. 하시면 독포션 독포션 사십오 초짜리가 됩니다. 됩니다. 자, 다음번에는 한번 신속 포션 아니면 신속 포션이나 어, 그런 거 만들어 볼게요. 어, 그럼 이렇게 오프닝 찍어야지. 에? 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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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그럼 이만 끝내도록 하자. 이만 안녕 여러분들.